네, 오늘은 칠적금성, 어, 붉을적자죠. 붉을적자. 예. 우리 여기 보면, 궁에 보면 또 오늘 또 그려야 되죠. 일, 이 공, 삼 공, 사 공, 아, 다시. 잠깐만, 이게 우리가 쓰는 거에서 헷갈려 버리는 게, 음, 헷갈려 버리는 게, 삼, 사, 오, 육, 칠, 팔. 어. 감궁, 공궁, 그죠? 그러니까, 어, 리궁, 어, 그 다음에 진궁, 송궁, 음, 송궁, 어, 금궁, 예? 태궁, 음. 칼을, 예, 강궁, 공궁, 그렇게. 요거는 어, 왕토죠. 왕토. 오늘은 칠적금성을 말씀드렸습니다. 칠적금성. 어, 우리가 여기 칠적금성이 실제는 태궁이지, 태궁, 태궁. 어, 현금을 나타내는 현금. 칠이라는 숫자는 럭키 세븐. 음. 어, 유흥, 사치, 뭐, 오락, 그지? 예, 소비, 낭비, 취미, 뭐 그런 거. 어, 모임, 연애, 개, 데이트, 이성교, 여자들도 이성교제도 하고 요리, 음식점, 돈이 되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소녀는 애교 있고 막내딸이고, 어, 뭐 입말, 구설수, 불평, 불만, 험담, 또 변호사, 치아, 이빨, 취미, 소비성이 강하고, 어, 또 칠 번은 칼이라는 의미예요. 금, 금을 쓰기 때문에 칼, 칼. 예, 식육점, 육식점, 상담가, 사물보석, 액세서리, 가공해서 만들어지는 것, 뾰족한 것. 이사할 경우 유흥업소와 가까운 것, 결혼식장, 막내딸, 여기는 막내딸, 음, 소녀, 소녀, 막내딸. 예, 이사할 경우 어, 그 칠 다시 칠은 콜센터를 재수술, 칼 대면 이거는 뭐 수술이지. 그렇죠. 음. 그 다음 팔백, 그, 팔백 토성, 강궁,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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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백 토성, 팔백 토성, 팔백 토성. 팔백 토성을, 어, 강궁, 혁명의 변, 혁신과 가정적으로 저축이 요구되고, 강궁, 강궁, 산, 예. 단단함, 기백, 변화 변동, 쌓아올리다, 차곡차곡, 출입, 부동산, 매매, 이사, 높다, 올라간다, 천천히, 정지, 막힘, 늦다, 지체, 지연, 반복, 휴식, 숙박업소, 여인숙, 산소, 친인척, 은둔, 크다, 높다, 많다, 단념, 단절, 저축성, 용어는 저축성이고, 그 정거장, 휴게소, 상속, 조상과 관련된 거예요. 또 유방 이런 것들이죠. 큰 재산, 이건 큰 부동산, 작은 부동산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이 가정적인 일, 그 다음에 이 변화 변동을 팔 번 강궁, 어, 이 실제 여기는 축, 우리가 축이 있는 자리고, 인이 있는 자리고, 요가 있는 자리고, 진이 있는 자리고, 엠사, 오, 미, 신, 유, 수, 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상속, 조상과 관련된다. 큰 재산, 변화 변동, 개혁, 출생과 죽음, 세대교체, 끝과 시작, 바뀐다. 음, 이직, 팔 번이 이직, 이직도 되네, 이직. 예. 시작 바꾼 거. 이직. 예. 음, 리모델링, 이분은 인테리어, 어, 대를 잇는다, 연결고리, 열쇠, 진퇴양난, 반, 반품, 힘들다, 천천히, 자기저축, 지식교육, 주차장을 팔 번하고, 창고, 사 다시 팔은 사하고 사하고 팔은 부동산 중개, 교환 반품, 변동할 준비, 모으는 기분, 기운 강하고, 기다림, 알고, 속마음 함부로 내지 못하고, 건설자, 중고취급, 모텔업, 피라미드 사람. 이거는 또 요, 이, 스님도 돼, 스님.
축의 기운이 있습니다. 음, 얼굴, 코, 비염, 왼쪽 다리, 척추, 관절, 음, 음, 도사, 산과 이 산, 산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축이야 정신적인 세계도 마찬가지 예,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구자화성, 예, 구자화성, 구자화성. 마지막 구자화성. 이궁 마찰의 배열이다. 고급, 화려함, 미남, 성격 좋고, 화끈함, 야인체 두뇌, 머리, 양지, 문명, 뜨겁다, 화려하다, 서구적 미인, 장식 꾸미다, 마찰, 분쟁, 더짐, 이별, 이혼, 급하다, 명예, 명성, 명예, 명성이에요. 명예, 명성, 최고 추구, 유행 민감, 상류계급, 고급 추구, 브랜드, 의약품, 재료학, 화장품, 연료, 꽃축제, 예술, 사치호약, 수색, 수식, 수색, 수사, 검사, 수출은, 수술은 칠 다시 구. 원인을 알 수 없는 병. 도장 찍은 결제 서류, 두뇌, 정신상태, 살아있으면 정신은 높다. 약속을 잘 지키려고 한다. 밝은 이미지, 예술계, 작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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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가 밝은 시간 하더면 예술적으로 이야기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정치인, 우주, 머리. 팔하고 구는 학원, 학원, 구하고 칠은 무당, 일하고 구는 고급술. 그렇게 하늘과 통한다. 칠 번. 구호가 그래 하늘과 통한다. 이. 예술. 심장, 머리 이쪽으로 예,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